아, 나 누나 삼십만 원 챙기네. 먹어라. 그래도 할만해야지.
저희는 이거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생계위협이잖아요.
네.
이 골목에 들어서면 그들의 성지가 나옵니다. 개인 방송 장비 챙겨 빼곡히 모인 유튜버들. 곳곳에서 환호가 터집니다.
뭐야? 왜 쏘고 그래? 얼마야, 얼마야? 얼마야? 와, 미쳤다, 오랜만에 뭐야.
기행은 돈이 되고 돈은 다시 기행을 부릅니다.
아, 나 누나 삼십만 원 챙기네. 먹어라. 그래도 할만해야지.
하루 수십 건의 소란 신고 처리는 경찰 몫입니다.
어, 나 도망간다.
최근에 유튜버 중 한 명이 소주병을 거꾸로 들고 뛰어다니면서 위협을 했던 적이 있는데 현행범 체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씨씨티비 속 이 남성, 어딘가 낯이 익습니다.
야방으로 단속해달라고 제가 신고를 했어요. 맨날 저 카메라 들고 있는 사람들한테 막 뭐라 뭐라고.
야외 테이블 깔고 장사하는 가게들을 본인이 경찰에 신고했는데 출동한 경찰의 신고 처리 과정은 다시 이 남성의 방송거리가 됩니다.
어디 가요, 어디 가? 어디 가요? 저 옆에 가게도 있어요, 옆에 가게도.
짭새와의 전쟁이라든지 경찰이라든지 경찰관이랑 이게 다툼을 유발하는 경우에 후원금이 올라가는 경우도 여럿 봤거든요.
유튜버의 입장도 들어봐야겠다 싶었는데
기자님이세요?
네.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 인터뷰?
아, 예, 당연히 해드리죠.
아, 정말요?
예.
먼저 알아보고 다가옵니다.
물론 미안한 마음은 갖고 있어요. 약간 이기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나도 먹고 살아야 되, 되다 보니까 기저귀만 차고 여기 돌아다닌 적이 있습니다. 그거 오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신고 안 당하셨어요?
걸릴 뻔은 했는데 다행히 제가 잘 도망쳐서.
그냥 부천이라고 하면 그래도 시청자들이 제일 많이 봐요. 여기가 만약에 막힌다 그러면 이제 들고 일어나.
네.
저희는 이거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생계위협이잖아요.
네.
하지만 이 사람들의 생계는 그동안 어땠을까요?
취하잖아요. 그럼 다른 사람 또 불러드려요. 그럼 여기가 이제 차요. 그러면 나가지도 않고 여기 방송하지요.
밀가루 같은 것도 던지고 안 치우고 가시는 분들도 많고.
경찰은 다음 달 일 일부터 전국적으로 유튜버 등의 기초질서 저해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